꽃을 내가 치키.
치킨. 우와, 이게 과연 잘 될까요?
잘 안 될 것 같아요.
과연 맛있게 될까요?
맛있게 안 돼요.
<laughs>
장담한다, 이거 맛있게 안 됩니다. 실패를 가정하고 하는 요리입니다.
가보자.
저 앞에 가보자.
빨간 나뭇잎이다.
뭐야?
빨간 나뭇잎.
빨간 나뭇잎?
근데 여기 망가졌어.
망가졌어? 빨간 나뭇잎?
이렇게 망가졌어.
그래. 와. 아침 7시 반입니다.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왔어요. 어제 싸락눈이 조금 내렸는데 오늘은 새벽 내내 눈이 와서 좀 쌓였네요. 와, 오래간만에 눈이 온 걸 보니까 진짜 겨울이 온 것 같아요. 자다 일어나서 아침에 눈 온 거 보고 바로 달려나왔거든요. 그래서 완전 거지꼴입니다. 김나요. 지난 주말에는 영상 20도였다가 이번 주말에 5도, 4도까지 떨어지니까 역시 아이들이 견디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주일 내내 애들이 좀 아파가지고 거의 집에 그냥 묶여 있었어요. 어린이집도 못 가고 저희보다 일찍 제주로 내려오셨던 분들, 최소 4년, 5년 정도 제주에 사셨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주가 2년에 한 번씩 큰 눈이 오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게 아주 우연처럼 한 해는 눈이 많이 왔다면 그 다음 해에는 또 안 오고 또 그 다음에 또 많이 오고 또 안 오고 뭐 이런 식으로 됐었나 봐요. 작년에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거의 고립이 됐었는데 그 순서에 따르면 올해는 눈이 이제 많이 안 오는 차례인데 그게 과연 맞을지 반신반의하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미 그 바퀴 체인을 다 준비를 해놓고 또 눈이 많이 올 경우를 대비를 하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유튜브 영상 작업도 빨리 하고 싶었는데 이번 주는 그렇게 보냈고요. 기다리셨을 분들께는 또 죄송한 마음도 들고 얼른 추슬러서 영상 작업 빨리 해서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됩서.